자, 구리 관련주의 흐름도 좋았지만 제가 얼마 전부터 엘컴텍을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죠. 엘컴텍이 뛰었습니다. 뛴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갭을 띄우고 가는 바람에 어, 쫓아가서 사지 못하는 거고. 자, 우리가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엘컴텍의 월봉 H는 원체 낮아요. 오늘 찍은 자리가 목표가예요. 특히 주봉에서 보면 단기예요. 주봉에서 보면 오늘 같은 날 오주선 근처에 살짝 출발해줬으면 매수하기 좋았는데 갭을 띄웠기 때문에 살 필요가 없어요. 뇌동매매 걸리지 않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주식할 때 제가 매수가 목표가를 알아야 된다고 했죠. 매수가는 여기예요. 목표가가 여기거든요. 금요일날 종가상 땡땡이를 그렸기 때문에 사실 이 친구는 오늘 오일선 근처에서 출발이 좀 매수거든요. 저도 준비하고 있었고 멤버한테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게 오일선에 출발 안 하고 갭을 띄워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그럼 못 사는 거죠. 뭐. 왜 그러냐면 매수가가 여기고 목표가가 여기인데 제가 목표가에 쫓아가서 사지 말라고 그랬죠. 이 친구를 오늘 쫓아가셨다면 십사 퍼센트에서 지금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 손실권에 있어야 돼요. 누구는 목표가에서 팔 건데 난 여기서 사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기다려야죠. 다시. 기다렸다 어디서 사냐? 오일선 찍고 나가면 매수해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주식은 현금 들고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막 개수금에 현, 현금만 있으면 어떻게 할지 모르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어차피 놓-, 놓쳤으니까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되고, 또 하나가 TKG애강인데 티케이지 애강도 금관련주. 이게 예전에 정산애강이에요. 월봉 H가 굉장히 낮죠. 여기가 코로나 때예요. 여기서 물려가지고 뭐 손실 볼 일도 없어요. 주봉에서 추세전환 해줬죠. 지금 해줬는데 일봉에서 대량거래 빵 터졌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물량을 싹 짜먹었고 예전에도 이 정도 가격이면 뛰었어요. 이 정도 살만한 거예요. 더군다나 앞전에 대량거래 터지고 엘컴텍은 뛰었는데 얘가 못 뛰었기 때문에 오늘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 깨자마자 단기 하시면 손절하시면 되고 이십일선까지 버틸만 하고 중장기나 스윙으로 끌고 간다 하더라도 역시나 월봉 위치가 엄청 낮기 때문에 앞으로 주구장창 떨어지기보다는 주구장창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주식을 이런 데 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우하향할 때 사는 것도 아니고 엄연히 바닥 찍고 돌아가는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사더라도 얘를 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TKG애강 보셔야 되고, 구리 관련주를 아침에 제 여덟 시 십오 분 이십 분쯤에 몇 번 알려드렸는데 미국에서 이제 구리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미국의 구리 관련주가 한 십몇 프로 폭등을 했더라고요. 그러길래 아침에 구리 관련주를 좀 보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역시나 갭을 띄워서 갔어요. 그런데 출발선이 좋았어. 출발선이 딱 오일선 이하거든요. 문제는 목표가 맞고 떨어졌죠. 지금 사면 안 되겠죠. 언제 사냐? 오늘이라도 오일선 근처만 지켜주면 매수, 내일 같은 날 오일선 찍고 나면 다시 매수해요. 구리 가격이 앞으로도 조금 더 고공행진할 수 있다. 이 생각이 들고, 대창이 난 거예요. 근데 대창도 엄연히 목표가 찍었기 때문에 오늘 음봉을 잘 보고 있다가 내일 같은 날 역시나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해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매집봉이 잘 터진 친구이기 때문에 오늘 섣불리 사지 말고 오일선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매수. 월봉 위치가 엄연히 낮아요. 지금 이런 데 사는 것도 아니고, 그죠? 우하향할 때 사는 거 아니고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대창도 관심 있게 보는 게 맞아요. KBI 메탈의 그 전환사채권의 그 나중에 십이 물량 그거에 대한 삼십 퍼센트 refixing 가격이 제 천칠백 원대를 알고 있거든요. 이 친구의 천이백 원대하고 헤드도 너무한 거예요.
거래량 변화가 없기 때문에 바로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이 전기차 관련주기도 하거든요. 어, K, 제가 알기로 아마 케이비아이 그룹 중에 이 친구가 제일 좋을 거예요. 이 정도 가격은 그냥 사놓으시면 돼요. 사놓으시고 가만히 냅두면 자기가 알아서 이십 주선까지 가거든요. 이십 주선까지만 가도 십육 퍼센트고 엄-, 엄연히 육십일 선 가고 맞고 떨어지고 지금부터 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갈 우상 확률이 굉장히 커요. 물론 천이백 원대 깨면 더 위험해지긴 하지만 저기까지 깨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원체 바닥을 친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많은 개인분들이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 대한전선인데 이 친구도 구리 관련주예요. 지금 잘 못 올라가는 게 목표가를 찍었어요. 이 주봉에서 육십 선 뚫기가 엄청 힘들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 주가 좋았고 쫙 올라갔죠. 그런데 뚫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저, 저 자리를 뭐 못 뚫는 건 아니니까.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제가 대한전선 알려드렸죠. 굳이 매수하시려면 오일선 근처에요. 내가 주식을 살 자리가 없는데 쫓아가서 사지 마요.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백사십일 선. 이구산업이나 오늘 엘컴텍이 떴다고 그래서 이런 자리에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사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기다리면 돼요. 그냥. 주식이 내가 원하는 자리가 오지도 않았는데 절대 쫓아가서 사지 마요. 주식은 내가 원하는 자리 와야 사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침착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매의 눈으로 째려, 딱 째려보고 있다가 아, 이 자리가 왔어. 그럼 난 사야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금속 관련주가 뛰기 때문에 희귀금속 관련주인 유니온 그룹들이 뛰는데 유니온 그룹들은 당연히 미중 분쟁 수혜주게 돼요. 알았으니까, 알았으니까 좋은 자리에만 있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유니온의 월봉의 위치를 보면 굉장히 낮아요. 낮죠? 이제 오개선이 막고 있긴 하는데 주봉에서도 오선 위에 있다는 얘기, 이 친구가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을 해준 친구예요. 해줬는데 일봉에서 대량 거래 이력이 있죠. 지금 빵 때리고 눌러주고 빵 때리고 눌러주고 뛰고 눌러주고 오늘 이십일 선을 돌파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죠. 지금 이십일 선 근처 지금 매수예요. 깨면 손절인데 사실 손절할 이유도 별로 없지만 어쨌거나 단기 들어가신 분들은 이십일 선 근처 매수고 손절을 하기로 했으면 일, 이 퍼센트 안에서 짧게 끝내야 돼요. 내가 손절하기로 했는데 질질 끌어가지고 오 퍼센트 손절 못하고 십 퍼센트 손절 못하고 이십 퍼센트 손절 못하고 반토막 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손절을 하기로 했으면 그냥 손절해요. 그냥 손절했는데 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그런 거 많아요. 카카오페이 손절했더니 날라갔고 형제리트 손절했더니 날라갔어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거 한 번, 두 번 아까워하면 안 되는 거니까 손절할 자리가 오면 딱딱 손절하고 손절하지 않으면 쭉 들고 가시면 돼요. 유니온은 이십 선 근처 매수가 되고 유니온 머티리얼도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해요. 이해하셨죠? 이제 이 두 친구 다 월봉 위치는 낮은데 유니온 머티리얼은 낮진 않은데 이렇게 이십 개월선이 있어요. 여기가 삼천백사십오 원에 뚫어주고 있어요. 주식은 이십 개월선 뚫어줄 때가 제일 위험해요. 깰 때가 언제냐면 유니온 머티리얼로 얘기하면 이렇게 이십일 년도 팔월달, 작년 팔월달이 제일 위험했고 거꾸로 뚫어줄 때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좋은 자리에 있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 위에 있는 데다가 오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먼 뉴스로 뛰어도 뛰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이십 원 절대 깨면 안 돼요. 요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자, 동국알앤에스가 제일 애매한데 왜 애매하냐면 제가 그때 동국알앤에스 이 정도 가격이 낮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높아요, 이제. 이십 개선이 목표가라 먹을 게 별로 없죠. 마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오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동국알앤에스를 꼭 사고 싶다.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에요. 조금 파워풀해요. 이때도 상한가 치고 쫙 날아갔거든요. 거래량이 들어와 있잖아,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눌러주고 또 뛸 확률이 있으니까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정확하고, 노바텍 같은 경우는 살짝 관심 가질 필요가 있는데 원체 바닥권인데 대신에 추세는 우측상 우하향이라 조심해야 돼요. 저번 달에 저점이 만 팔천 깨는 순간 뒤도 돌아보지 말고 던져야 돼요. 얘는 모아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이해하셨죠? 어, 절대 모아가는 종목 아니에요. 모아가는 종목은 이런 데 있는 게 모아가는 거지, 얘는 모아가는 종목이 아니라 단기로 짧게 대응해야 되고 주봉에서 추세 전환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순간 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봉에서 봤을 때 이백이십일 선 훼손해주고 회복해주고 있으니까 오늘 매수 깨자마자 손절이고, 뛰게 되면 단기 반등으로 육십일 선까지만 가도 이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가면 십 퍼센트대, 여기 가면 이십육 퍼센트대 이렇게 계획을 잡고 진행하시면 제일 좋아요. 자, 티플렉스를 봅니다. 예전에 티플렉스도 희귀금속 관련해서 굉장히 핫했던 친구예요. 자, 그런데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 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좀 괜찮고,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죠, 지금. 그러니까 추세가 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일봉에서 볼 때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오일선 뚫어줄 때 매수해요. 이십일선이면 좋지만 오일선 뚫어주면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 제일 강한 건 쎄노텍이고 이 친구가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신용물량이 작을 거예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첫 번째 목표가 찍었어요. 이십 개월선, 육십 개월선 왜 이렇게 강력해요? 자, 주봉을 봅니다. 육선 회복해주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이 친구 잘 보고 있어야 되고, 일봉에서 앞전에 상한가 치고 날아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십일선 제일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되고, 오늘 양봉이니까 다음 일에도 만약에 내일이라도 음봉으로 떨어져서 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찍고 나가면 아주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봐야 되고, 어, 삼화전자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바닥에 있죠, 지금. 이 친구 잘 보셔야 돼요. 굉장히 위치가 낮고, 모아가는 건 이런 걸 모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거. 주봉에서 보게 돼도 오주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일봉에서 뛴 이력이 있죠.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반드시 앞에 뛴 이력을 있는 친구를 사야지만이 보초병을 안 써요. 그러면 삼화전자는 앞에 빵 때렸죠. 빵 때리고 꼬리 달고 빵 때리고 꼬리 달고 여기 있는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런데 이동평균선 세 개를 다 뚫어주고 음봉 하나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중요한 매수 타임이 돼요. 오일선만 깨지 않으면 삼화전자는 매수 타이밍이 되고, 제가 아마 삼화전자가 있을 것 같죠? 있어요, 있어, 있어. 제가 삼화전자를 놓칠 리가 없어요. 근데 어디 있냐? 어디까지 밀어놨 삼화전자를? 오늘 봐야 되는데. 자, 멤버들 삼화전자까지 보셔야 돼요. 꼭 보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희귀금속 관련된 자리가 좋기 때문에 지금은 대쫓아가 사지만 않으면 이구산업, 대창, KBI메탈, 대한전선, 쎄노텍 전부 다 쫓아가 사지만 않으면 눌림목에서 반드시 매수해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이 희귀금속 관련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스코, 미국 바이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화. 이 다스코뿐만이 아니라 건설기계 관련주들이 오늘 흐름이 좋은데 오늘의 주도주는 하루 주도주죠. 하루 주도주는 건설기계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니까 데모가 대장주라 날아가긴 하는데 많이 갔나요, 데모? 음, 상한가 갔나? 쫙 날아갔죠. 조심해야죠. 높잖아요, 지금. 그죠? 엄연히 높아요. 이십 개월 안 깼기 때문에 반등 잘 해줬는데, 어, 여기까지 갈 줄 몰랐어요. 우리 제, 제 예전에 여기서 샀거든요, 제가. 멤버님들이 알아요. 근데 많이 갔어. 요 근처에서 팔아도 여기 갔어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어쨌건 월봉 사상 최고가일 때 조심해야 돼요. 이런 데서 못 샀으면 아예 사지 마요. 근데 못 샀으면 패스해. 그냥 패스 사지 말고 지금 들어가긴 불편한 거죠, 당연히. 이십사 퍼센트 가는 걸 왜 사? 뭐 상한가 따라잡기 한다고 이런 거 하지 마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꼭 하실 분들은 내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든다 하셔도 돼요. 네, 그런 분들이 아니면 당연히 직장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무조건 패스하고 봐야 되고, 다스코는 제가 알려드렸죠. 원래 다스코는 박스권에 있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지금은 찍었죠. 이제 지금 못 사요. 유식견 찍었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박스권이에요, 이 친구. 박스권 상단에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시면 안 되겠죠. 나중에라도 또 박스권 하단이면 사면 돼요. 기다리고 있다가 주식을 오래 지켜보고 그 종목을 오래 지켜보게 되면 박스권이라는 걸 알게 돼요. 나중에 이런 돌 때 사시면 되고 지금은 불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에스와이도 엄연히 그 건설기계 관련주기도 하고 또 음압병동 관련주기도 한데 엄연히 위치가 낮아요. 그죠? 목표가 찍었죠. 이십 개월의 목표가예요. 찍었고 주봉에서도 찍었기 때문에 지금 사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눌림목 주고 오일선 근처가 매수가 되고, 현대건설기는 실적이 원체 좋게 나왔어요. 이 친구. 앞으로 주구장창인데 이십 개월선 뚫어주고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고 요렇게 오 개월선이 목표가가 돼요. 더 갈 것 같은데 사실은 자리가 불안하고 높으니까 굳이 하실 분들은 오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하셔야 돼요. 자리 안 낮아요 이제. 자, 삼호개발은 꾸준히 봅니다. 제가 꾸준히 보라고 그랬죠. 진정한 우크라 재건관리주는 얘예요. 도로부터 깔아야지. 이 친구가 항공도로 깔고 이런 애거든요. 아니, 도로가 깔려야 차가 가지. 그런데 위치가 낮죠. 굉장히 낮아요. 이런 친구를 모아가는 거예요. 오 개월선 가격이 사천십구 원인데 뚫어주고 있어요. 뚫어주고 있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이십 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사려면 얘예요. 얘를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오일선 근처가 제일 좋았죠. 특히 앞전에 대량거래 터지고 뛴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또 뛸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케이에이치가 패스죠? 하지 마요. 추세 완전히 깨져 있으니까 모든 주식은 추세 순응해. 얘는 모아간 주식 아니에요. 무조건 조심하고. 자, 시노펙스는 사도 돼요. 위치가 낮죠. 어, 일봉에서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서연탄 메탈도 우크라전 관련주인데 예전에 우크라 재건으로 한번 뛴 적이 있어요. 이렇게 팡 떴거든요. 다시 가고 있죠, 지금. 오늘 단기 목표가 찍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오일선 근처 음봉 떨어지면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현대수산인프라코어 잘 올라가죠. 이 친구 제가 얘기해드린 가격이 원래 바닥권인데 잘 올라가고 있고, 육십 개월선과 이십 개월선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거의 다 와가서 이제는 슬슬 차익 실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주봉에서 매물대를 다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수급주선이죠, 지금. 얘 수급주선 뚫었어요. 뭔 얘기냐면 지금부터 육십 주선만 깨자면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어, 매 사신, 사셨다 해서 수익권이신 분들은 육십 선까지 버텨볼 만하고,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육십 선 깨면 손절할 각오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디와이파워입니다. 제 이 친구 한번 예전에 손절 친 친구인데 왜 손절 쳤냐면 이십 개선 깨자마자 뒤돌아보고 던졌거든요. 이십 개선이 그래요. 원래 이십 개선 깨면 엄청 위험해요. 엄청 고생하죠, 지금. 자, 근데 오 개선 회복해주고 있고 만 천이백육십 원이고 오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자, 일봉에서 오일선 근처 매수 육십 선까지 버틸만 해요. <clears throat> 어, 나머지 친구들도 다 보실만 해요. 건설기계는 예전에 올려놓은 게 있어서 지금부터 건설기계는 무조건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자, 북풍보다 강한 외풍 차이나 뭔 얘기냐면 제가 아침에도 메모도 알려드렸었는데 중국에 있는 자본이 빠져요, 지금. 이제 그, 그 시진핑 리스크도 좀 있고 이렇게 중국에 있는 자금이 빠져요. 우리나라가 여기 있고 대만이 여기 있는데 중국에 있는 자금도 빠지고 대만에 있는 자금도 빠져요. 이 중국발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대만이. 그래서 이 돈이 어디로 오냐? 우리나라 살짝 들어왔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테마의 성격을 갖고 있는 배터리, 그죠? 배터리, 그라가 이차전지, 리튬 이쪽으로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관련주는 봐야 되고 대만에서 빠지다 보니까 반도체가 슬슬 살아나고 있죠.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살아나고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반도체 중에 저 바닥에 있는 애들 있어요, 지금. 막 엄청나게 떨어진 애들 있거든요. 낙폭과대된 애들. 얘네들 사시면 돼요. 그래서 멤버님들은 제가 반도체 중에 뭐를 사야 될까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섣불리 사기에는 어, 미국 씨피아이 물가 지수도 있으니까 좀 걱정이 되니까 아직 지금은 사지 말고 좀 더 있다 사는 게 맞다. 돈은 절, 절로 쏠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차전지 배터리 리튬으로 쏠리고 있는데 리튬을 제가 며칠 동안 잘 올려드렸거든요. 사실 리튬은 시월달에 제일 좋았어요. 구월달, 시월달에 급락할 때 리튬이 제일 좋았고 어, 지금 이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약간은 조심해서 봐야죠. 자, 강원에너지가 밀리고 있습니다. 오일선 근처 매수예요. 당연히 월봉에서 높으니까 오일선 깨자마자 손절하셔야 돼요. 위치는 괜찮고 이브이 첨단 소재는 살만해요. 물론 오일선 회복해줄 때가 제일 좋은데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 친구 잘 모아나가시면 되고, 우리가 모아나가야 될 종목하고 빨리 칼 손절해야 될 종목은 틀린 거예요. 넥스턴 바이오는 기다려요. 월봉의 추세가 완전히 깨져 있기 때문에 대신에 리튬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굳이 매수하시려면 일봉에서 오일선 근처, 이 오일선 뚫어주면, 뚫어주면 매수하시면 돼요. 왜 매수해야 되냐면 뛴 이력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눌러주고 조정받고 뛸 거예요. 지금 조정 중이니까 기다리고, 나인테크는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자, 월봉에서 위치가 좋아요. 대신에 좀 약간 저항선들이 있긴 해요. 자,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죠. 추세 전환과 턴이 완벽히 돼 있다. 일봉에서 봤을 때는 오일선 근처 매수, 오늘이 매수예요. 특히 이십일선까지 오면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한번 뛴 이력이 있죠, 지금 리튬으로. 그러니까 또 뛸 거예요. 리튬이 시장의 중심이기 때문에 들어와야 되고, 성우하이텍도 보시게 되면 어제처럼 오늘처럼 오일선 근처 매수, 이백사십 선 근처 매수 보실 필요가 있어요. 또 뛸 거예요, 얘도. 자, 포스코엠텍 자리가 불편하긴 한데 꽤 높아요, 높기는. 이십 개선 뚫어주고 있죠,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 특히 오선 위에서 출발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 오늘 매수해요. 오일선 깨면 손절할 각오로 오늘 매수해요. 매수고, 포스코 아이씨티도 꾸준히 봅니다. 엔캠도 마찬가지고, 세방전지 당연히 관심 있게 봐야죠. 자, 원전도 관심 있게 보는 걸로 어, 보고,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보시게 되면 잠깐 볼까요?
음, 자, 엘엔에프, 에코프로, 에코브레인 전부 굳이 하실 분은 하셔도 되는데, 이 월봉에서 원체 높고 높은 데다가 전부 다 다 바닥에서 열 배, 이십 배 올라왔기 때문에 굳이 매수하지 않는 게 좋고, 에코프로 에이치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개선 깨고 있으면 좀 위험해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다가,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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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닥이에요. 여기. 여기. 단기 바닥인데, 백이십일선 훼손하지 않고 양봉 뜨고 오일선 회복해주면 매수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덕산테코피아 꾸준히 봐도 돼요. 원체 좋아요. 자, 월봉에서 지금 오개선 위에 있죠. 위에 있고, 주봉에서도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 친구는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예전에도 상한가하고 난리 난 적이 있어요. 무조건 또 가요, 얘는. 자, 포스코엠텍을 보게 되면 제가 예전에 포스코엠텍을 얘기해드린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고 두 번째가 여기에요. 지금 덕산테코피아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덕산테코피아가 자, 요때 그 못 봤으니까 날라갔고 다시 여기 있죠. 그러니까 덕산테코피아를 무조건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브이원텍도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여기저기 계약을 참 많이 하고 다닌다는 얘기를 이 친구가 회사가 나름 단단한 얘기고, 다중바닥 코로나 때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어요. 많이 떨어져 있고, 주봉에서 오주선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추세가 틀어져 있다. 그러니까 지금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자, 일봉에서 오일선 위에 올라가 있고 밀집이, 이동평균선이 밀집이 된 상태에서 돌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엄연히 골든크로스 생겼죠. 그러니까 골든크로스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브이원텍을 무조건 관심 있게 꼭 보셔야 돼요. 자리가 좋고 흐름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민텍은 오일선 회복해주면 매수. 지금 이제 건들지 말고 일단 싸요, 주식이. 싸긴 싼데 추세가 불안하죠. 모든 주식은 추세 순응해요. 그러니까 추세를 돌려놓을 때까지 최소한 이십일선이라도 회복해줄 때까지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건들지 않습니다. 음, 그린 게임을 떴네요. 자, 나머지 그 이차전지 관련해서 괜찮은 친구들이 많고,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제가 따로 잘 정리해서 올려드렸으니까 한 번쯤 이차전지 제 그 재생 목록 가시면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 어,